อ่านคิดว่าใจดี
아, 차, 차, 차. 예, 여기도, 예, 한번 봅시다. 예, 몇 층인지 한번 봐야죠. 예. 오늘 여러분 위해서, 음, 여기도 한 팔 층짜리 될 거야, 아마. 예, 저층 정도. 예, 한번 보시죠.
จะเอากุญแจก่อนนะคะ
아, 각.
ไม่ติด
어, 여기는, 어, 시설이 잘 돼 있네. 예. 예. 오, 시설이 잘 돼 있네. 아, 가봐, 이렇게. 어, 어, 예.
อ๋อ คนนี้
어, 예. 네, 여기는 수영장이 있네요. 아, 그러니까 건물이 작으니까 수영장 조그맣게 이렇게 돼 있네. 예. 음, 아, 수영장. 뭐, 아담하게 돼 있네요. 아담하게. 예. 보니까, 예. 여기는 헬스장이 있고, 예. 어, 헬스장. 와, 여기 대박이네. 여기 베란다에 목욕탕이 있네, 베란다에. 아니, 타오라이카?
อ่าหมื่นสามห้าร้อยอ่ะเดี๋ยวเขียนให้เดี๋ยวพิมพ์ให้
아, 카카. 아, 이게 만 삼천오백 원. 여기는 이제 부엌이 다 돼 있네, 시설이. 예, 이렇게 찬장도 돼 있고.
เดี๋ยวอัน นี้ออนให้ นะคะอ่าเด้ ง ไป เด้งไป ทีวี
어, 아, 카카. 어, 예. 야, 이해 없나? 와, 이거, 이거, 이게 목욕탕이 여기 있어요. 베란다에. 와, 이거 대박인데? 이거 장난 아닌데? 이거 풀빌라인데, 완전. 이거 지금, <laughs> 나 지금 어이가 없네. 목욕탕이 여기 있어요, 여러분들. 이거 지금 장난하는 거야, 뭐야? 이야, 대박이네, 이거. 와, 여러분들, <laughs> 이거 봐봐. 야, 이게 지금 다른 데도 다 똑같이 돼 있어요. 베란다에 다 수영장이 돼 있네, 이렇게. 음, 예, 이거 거실이고. 오, 니 똑땡 이양 막나?
예, 이거 방은 이렇게 돼 있고, 와, 예, 이거 bedroom, bed, 예, 여기 옷장이 따로 있네. 룸이, 룸이 따로 있고, 여기. 이야, 이거 대박인데. 예, 옷장, 예, 드레스 룸이 따로 있네요, 여기. 음, 야, 이거 내가 사고 싶네. 예, 이렇게 돼 있습니다. 되게 넓게 돼 있어. 와, 여기는 화장실. 예, 화장실은 뭐 거의 똑같이 돼 있네요. 예, 이렇게. 음. 와. 아니, 타오라이 나카? 니.
หมื่นสามห้าร้อยราคาสุดท้ายอ่ะเดี๋ยวเขียนให้เดี๋ยวเขียน บอกนะ
네, 각각 만 삼천오백 바트라는데. <laughs> 여러분, 이거 봐봐, 이거. 야, 대박이다, 진짜. 아, 예. 예, 저게 로따시입니다. 저기가 로따시 저기 있고. 아, 걸어가도 됩니다. 로따스는 수영장이 밑에 있고. 예. 와, 이렇게 좋은 데가 많다니까요. 예. 예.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고층보다도 이렇게 저층이 훨씬 좋습니다, 여러분들. 많은 분들은 고층을 좋아하는데 고층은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예, 이렇게 보시는 것 같이 저층인데도 와, 대박이네, 여기. 예. 그 베란다에 <laughs> 그 목욕탕 보셨죠? 이야, 만 삼천오백 바트인가 그렇습니다. 이야, 진짜 거저네요, 거저. 예. 그래서 제가 오늘 콘도를 몇 군데 이렇게 좀 봐드렸습니다. 예. 예, 여기는, 예, 수영장이 없답니다. 수영장이 없는 대신 가격이 저렴해요. 예, 한번 여기 보겠습니다. 예, 예, 헬스장만 있다고 하네요. 헬스장. 여기는 온로 로따 옆에 있는 겁니다. 온로 로따 옆에. 아까 그 트리 콘도랑 붙어 있습니다. 옆에. 아, 보이죠? 예.สี่สิบเจ็ด ใช่ไหม แล้วเท่าไหร่นะราคา 아, 문삼.
ใช่ค่ะ หมื่นสามเดี๋ยวถ่ายรูปแล้วก็ลงให้
예, 이 층이네요. 예. 아, 여기는, 예, 헬스장. 헬스장은, 예, 이렇게 조그맣게 있고, 어, 수영장이 없는 대신 가격은 좀 저렴하네요. 어, 이런 게 최고입니다. 네.
อันนี้หมื่นสามน่าจะลงได้ น่าจะลงได้หมื่นสองค่ะ
아, 오, 이렇게 만 삼천에서 만 이천 바트랍니다. 오, 방 크네. 이야, 방 되게 큰데 저 맞은편도, 예, 좋게 돼 있고. 와, 방 잘 돼 있네. 예, 티비 이렇게 돼 있고. 아, 근데 여기는, 어, 아니, 탐카오 마다이 사메카?
ทำได้ค่ะแต่ว่ามีเท่านี้มีเท่าที่เห็นนะคะ
아, 그 똥스 앵 그래갖고, 어, 자기가 사갖고 여기도 할 수 있다네.
ใช่ค่ะใช่
어, 집은 되게 크네요. 와, 엄청나게 크네. 예, 크기는 엄청나게 큰데. 예, 화장실 좀 봅시다. 예. 음, 화장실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네. 어, 껌껌해서 안 보인다. 불이 지금 안 켜져 있네요. 네, 내려놨네, 불을. 네. 이런 식으로. 네, 식탁이 여기 있고. 티니만 능문 삼판?
ได้หมื่นสองพันค่ะ อ่า ค่ะ
능문 쌍판 할까? 만 이천 바트라는데. 와, 완전 거저네. <laughs> 예, 만 이천 바트라는데, 이게. 야, 대박이다. 예. 아니, 미 홍대요, 샤마카?
อ่า
예, 여기는 지금, 그러니까는 저거는 없고요. 어, 여기가 온누 옆에 로타스 골목에 들어오면 있는 거예요. 여기가 되게 싸요. 와, 엄청나게 싸네, 여기. 예, 다른 데 갈 필요가 없어요. 온누시 왜 사람들이 많이 사는지 알겠어. 예.
ไม่จากนั้นค่ะ ค่ะ
아니, 라카? 오, 온누 거 둥막 나카?
ตอนนี้คือราคาโควิดค่อนข้างถูกเหมาะสำหรับคนที่จะถ้ามาก็คือจอง ห้องได้เลยอะไรเงี้ย
어, 어.